안녕하십니까? 이태윤 아나운서입니다. 이천이십삼 년 팔월 팔 일 SPC그룹 성남시 중원구 상대원동 소재 샤니 제빵공장에서 오십 대 여성 노동자가 기계에 끼어 사망하는 중대재해가 발생했습니다. 이 사고로 허영인 SPC그룹 회장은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일 일 SPC그룹 평택시 팽성읍 소재 SPL 제빵공장에서 이십 대 여성 노동자가 기계에 끼어 사망한 사고와 관련해 직접 대국민 사과를 했습니다. 그러면서 안전관리 강화를 위해 삼 년간 천억 원을 투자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. 하지만 이천이십삼 년 팔월 허영인 SPC그룹 회장의 재발방지 약속에도 불구하고 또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팔 일 열두 시 사십 분쯤 성남 샤니 제빵공장에서 일하는 오십 대 여성 노동자가 기계의 배 부분이 끼어 심정지 상태로 인근 병원으로 이송되어 응급수술을 받았으나 사고 발생 이 일 만에 안타깝게도 사망했습니다. 그룹 회장의 거듭된 사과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일들이 발생하는 것은 그룹 오너의 안전 불감증과 오너로서의 리더 부족이라는 질책을 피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지금까지 이슈기획 확파에서 전해드렸습니다.